저는 이혼한 지 팔 년째 되는 예순다섯 살 여자입니다. 작은 반찬 가게를 운영하면서 평온한 노후를 보내고 있었죠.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전통시장에 가서 재료를 사오고 가게 문을 열면 단골 손님들이 하나둘 찾아오곤 했어요. 오이 소박이 한 통, 멸치볶음 반근, 그런 걸 사가면서 안부를 묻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 게 제 일상이었습니다. 이혼 후 처음 몇 년은 힘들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마음도 안정됐고 혼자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외로울 때도 있었지만 그럴 땐 시장 친구들이랑 수다 떨거나 드라마 보면서 시간을 보냈죠. 그런데 어느 날 아침 가게 문을 열기 전에 아파트 단지 입구 쪽을 지나가는데 누군가 멀뚱히 서 있는 게 보였어요. 멀리서 봤을 땐 그냥 누군가 기다리는 사람인가 싶었는데 뭔가 익숙한 느낌이 들어서 자꾸 신경이 쓰였죠. 가까이 다가가서 얼굴을 확인하는 순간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그 사람은 제 전남편 박도현이었어요. 팔 년 만에 보는 얼굴이었는데 많이 늙어 보였습니다. 피곤해 절은 얼굴로 저를 보더니 입을 열었어요. 순애야, 잠깐만 보자. 목소리가 예전과 달리 힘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사람을 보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과거의 기억들이 한꺼번에 밀려왔거든요. 외도, 폭언, 경제적 폭력. 그 사람은 제 인생을 망가뜨린 사람이었습니다. 할 말 없어요. 다신 나타나지 마세요. 저는 단칼에 거절하고 돌아섰습니다. 하지만 뒤에서 그 사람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순애야, 제발 좀. 나 얘기 좀 들어줘. 뒤돌아보지 않고 그냥 걸어갔습니다. 가게에 도착해서도 손이 떨렸어요. 오래 묻어두었던 상처가 되살아나는 느낌이었죠. 그날 하루 종일 마음이 불안했습니다. 다음 날 가게 문을 열려고 하는데 그 사람이 또 나타났어요. 이번엔 아예 가게 앞에 서 있더라고요. 순애야, 그땐 내가 정신이 나갔었어. 미안해. 사과라고 하는 말이었지만 저는 그게 진심인지 아닌지 알 수 없었습니다. 아니, 진심이든 아니든 상관없었어요. 저는 그 사람과 다시 엮이고 싶지 않았거든요. 미안하다고 다 되는 게 아니에요. 제발 이제 그만 좀 나타나세요. 전 당신 없이도 잘 살고 있어요. 그렇게 말하고 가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은 밖에서 계속 서성였어요. 단골 손님 한 분이 들어오시더니 밖을 힐끗 보고 물으셨습니다. 사장님, 저 남자분 누구예요? 아까부터 계속 여기 서 있던데. 아, 그냥 아는 사람이에요. 신경 쓰지 마세요. 웃으면서 대답했지만 속으론 불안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그 사람은 거의 매일 가게 앞에 나타났어요. 아침에도 점심에도 저녁에도. 때로는 멀찍이 서서 저를 지켜보기만 하고 때로는 가게 문 앞까지 와서 말을 걸려고 했죠. 순애야, 나 밥 좀 먹고 가도 돼? 순애야, 잠깐만 얘기 좀 하자. 매번 거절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단골 손님들도 점점 그 사람을 이상하게 쳐다보기 시작했고 몇몇 분들은 제게 조심스럽게 물어보기도 했어요. 사장님 괜찮으세요? 저 남자분이 자꾸 오시는 것 같은데. 네, 괜찮아요. 걱정 마세요. 겉으론 괜찮은 척했지만 사실은 점점 무서워지고 있었습니다. 밤에 집에 돌아가서도 잠이 안 왔어요. 자꾸만 그 사람 생각이 났거든요. 혹시 집 앞에도 와 있는 건 아닐까, 혹시 창문 밖에 서 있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죠. 며칠이 지나고 그 사람의 행동은 점점 더 집요해졌습니다. 어느 날 밤 집에서 잠을 자려고 누웠는데 갑자기 초인종이 울렸어요. 처음엔 착각인 줄 알았는데 또 울렸습니다. 현관 모니터를 확인해 보니 그 사람이었어요. 술에 취한 얼굴로 화면을 똑바로 쳐다보고 있었죠. 순애야, 문 좀 열어. 나 얘기 좀 해야 해. 목소리가 복도에 울려 퍼졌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집어들었어요. 일일이에 전화를 걸어야 하나 망설였죠. 혹시 더 화를 내면 어쩌지, 혹시 더 큰일이 생기면 어쩌지 하는 생각에 차마 신고를 못했습니다. 결국 그냥 불을 끄고 숨죽이며 있었어요. 초인종은 몇 번 더 울렸고 문을 두드리는 소리도 들렸습니다. 한참 뒤에야 조용해졌지만 저는 새벽까지 한숨도 못 잤어요. 혹시 또 오면 어쩌나, 혹시 문을 부수고 들어오면 어쩌나 하는 공포가 계속됐거든요. 다음 날 아침 가게를 열러 나가는데 옆집 아주머니가 저를 불렀습니다. 사장님, 어젯밤에 복도에서 남자 목소리 들렸는데 괜찮으세요? 아, 네. 그냥 좀 취한 사람이 잘못 찾아온 것 같아요. 거짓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어요. 민망하기도 했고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도 모르겠더라고요. 가게에 도착해보니 가게 문 앞에 소주병이 몇 개 굴러다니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여기서도 술을 마신 거였어요. 그날부터 밤마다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매일 밤 같은 시간에 술에 취한 목소리로 문을 열어달라고 소리쳤어요. 저는 불도 끄고 숨죽이며 견뎠지만 점점 견디기 힘들어졌습니다. 잠도 제대로 못 자고 가게 일도 집중이 안 됐어요. 손님들이 말을 걸어도 멍하니 있다가 화들짝 놀랄 때가 많았죠. 그러다가 더 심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느 날 낮 가게에 손님이 몇 분 계실 때였어요. 갑자기 그 사람이 가게 문을 벌컥 열고 들어오더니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순애야, 나 밥 좀 주라. 배고파 죽겠어. 손님들이 모두 놀라서 쳐다봤어요. 저는 당황해서 말했습니다.
지금 손님 계시니까 나가주세요. 손님? 나도 손님이야. 아니, 나 남편이야. 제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손님들 앞에서 이런 망신을 당하다니. 한 손님분이 일어나서 그 사람한테 말했어요. 아저씨, 지금 영업 방해하시는 거예요. 나가세요. 당신이 뭔데 나한테 명령해? 여기 내 집사람 가게야. 결국 손님분들이 모두 나가버렸습니다. 저는 그 사람한테 소리쳤어요. 도대체 왜 이러는 거예요? 제발 그만 좀 해요. 왜 이러냐고? 나갈 데가 없어서 그래. 너밖에 없다고. 그게 제 문제예요? 전 당신이랑 이혼했어요. 팔 년 전에 끝난 관계라고요. 이혼이 뭐가 중요해? 우리 그래도 오래 같이 살았잖아. 정 떼어놓을 수 있어? 말도 안 되는 소리였습니다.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서 휴대폰을 꺼냈어요. 지금 나가지 않으면 경찰 불러요. 그제야 그 사람이 황급히 가게 밖으로 나갔습니다. 하지만 멀리 가지 않고 가게 앞에서 계속 서성였어요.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이상한 말을 하더라고요. 저기 저 가게 주인이 내 집사람이야. 근데 나한테 이러고 있어. 우린 아직 부부라고. 거짓말이었습니다. 하지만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지나갔죠. 저는 그게 너무 억울하고 화가 났지만 뭐라고 해명할 수도 없었어요. 그날 이후로 단골 손님들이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아무래도 가게 앞에서 저런 일이 자주 벌어지니까 불편해하신 거죠. 매출도 떨어졌고 저는 점점 지쳐갔습니다. 이웃들도 저를 쳐다보는 눈빛이 이상해졌어요. 뭔가 소문이 퍼진 것 같았죠. 어느 날은 가게 문을 열고 들어오더니 아예 제 앞에 앉았습니다. 순애야, 이제 그만 버티지 말고 들어줘. 나 진짜 갈 데가 없어. 안 돼요. 저도 제 인생 살아야 해요. 인생? 우리 같이 살면 되잖아. 다시 시작하자고. 싫어요. 절대 안 돼요. 그렇게 말했는데도 그 사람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계속 앉아서 저를 쳐다보기만 했어요. 저는 견딜 수가 없어서 가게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때 마침 단골 손님 한 분이 지나가시다가 상황을 보시고는 일일이에 전화를 하셨어요. 잠시 후 경찰이 왔습니다. 경찰관이 그 사람한테 물었어요. 여기서 뭐 하시는 겁니까? 아, 저 집사람 가게에 잠깐 들렀어요. 집사람이요? 사장님, 이분이 남편분이세요? 경찰관이 저한테 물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요. 전 남편이에요. 팔 년 전에 이혼했어요. 그럼 왜 여기 계신 거예요? 경찰관이 그 사람한테 다시 물었습니다. 그 사람은 얼버무렸어요. 그냥 좀 보고 싶어서. 사장님이 불편해하시는 것 같은데 이제 가셔야겠습니다.
경찰관의 말에 그 사람은 마지못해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가면서도 계속 저를 돌아봤어요. 경찰관이 저한테 물었습니다. 사장님, 이분이 자주 이러세요? 네, 요즘 거의 매일 오고 밤에 집 앞에도 와요. 그럼 스토킹 상담센터랑 연계해드리는 게 좋겠네요. 연락처 남겨드릴게요. 경찰관이 명함을 주고 갔습니다. 저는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 한참을 울었어요. 왜 나이가 이렇게 들었는데도 아직도 이런 일을 겪어야 하는지, 왜 평온하게 살 수가 없는지 너무 서러웠습니다. 며칠 동안 그 사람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경찰이 경고를 해서 그런가 싶어 조금 안심했어요. 하지만 그건 착각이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가게 문 앞에 작은 종이봉투가 놓여 있었어요. 뭔가 싶어 열어봤더니 제 사진이 들어있었습니다. 며칠 전에 찍힌 것 같았어요. 시장에서 장을 보는 모습, 집으로 걸어가는 뒷모습. 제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찍힌 사진들이었죠. 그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이 사람이 저를 감시하고 있었던 거예요. 봉투 안에는 메모도 한 장 들어있었습니다. 순애야, 난 너 없이는 못 살아. 제발 한 번만 기회를 줘. 저는 떨리는 손으로 경찰이 준 명함을 꺼냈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어요. 상담센터에 전화를 걸었죠. 상담사분이 제 이야기를 들으시더니 말씀하셨습니다. 사장님, 이건 명백한 스토킹 행위예요. 더 이상 개인적으로 해결하려고 하시면 안 돼요. 법적 조치를 취하셔야 합니다. 법적 조치요? 네, 접근금지 신청을 하셔야 해요. 증거자료 있으시죠? 사진이랑 문자 메시지 같은 거요. 네, 있어요. 그럼 그거 다 모아서 제출하시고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상담사분의 말에 조금 안심이 됐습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날 밤 그 사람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술에 취한 목소리였어요. 순애야, 너 경찰한테 또 신고했지? 그만 좀 하세요. 이러시면 정말 큰일 나요. 큰일? 큰일은 무슨. 나한텐 너밖에 없다고. 너 없으면 나 죽어. 그건 제 문제가 아니에요. 전 당신이랑 아무 상관없어요. 상관없어? 우리가 얼마나 오래 같이 살았는데 상관없어? 너 정말 매정하다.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아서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그런데 계속 전화가 왔어요. 열 통, 스무 통. 결국 전화를 꺼버렸습니다. 다음 날 상담센터에 가서 상담사분을 만났습니다. 제 이야기를 듣고 사진이며 문자 기록을 보시더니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충분히 접근금지 신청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웃분들 진술도 받아두시는 게 좋겠어요. 집에 돌아와서 옆집 아주머니한테 부탁을 드렸습니다.
아주머니, 죄송한데 혹시 진술서 써주실 수 있으세요? 제 전남편이 자꾸 찾아와서 괴롭히는 거 아시잖아요. 그럼요. 당연히 써드려야죠. 저도 그 남자 때문에 얼마나 무서웠는지 몰라요. 아주머니는 흔쾌히 도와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사장님, 혼자 끙끙 앓지 마세요. 우리 다 알고 있어요. 저 남자가 얼마나 심하게 구는지. 그 말에 눈물이 났습니다. 그동안 혼자 참으려고만 했는데 사람들이 저를 걱정해주고 있었던 거예요. 며칠 뒤 아파트 단지 씨씨티비 영상을 확인했습니다. 관리사무소에 부탁해서 받았는데 영상에는 그 사람이 새벽마다 제 집 주변을 서성이는 모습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어요. 때로는 한 시간 이상 서 있기도 했고 때로는 현관문 앞까지 와서 서성이기도 했죠. 증거가 쌓이면서 조금씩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은 여전히 나타났어요. 어느 날은 가게 앞에서 갑자기 무릎을 꿇더니 소리쳤습니다. 순애야, 제발 한 번만 기회를 줘. 나 진짜 잘못했어. 지나가던 사람들이 다 쳐다봤습니다. 너무 창피하고 무서웠어요. 이웃 아주머니 몇 분이 달려와서 그 사람을 말렸습니다. 아저씨, 이러시면 안 돼요. 경찰 불러요. 경찰? 경찰이 뭐가 무서워? 난 내 부인한테 애원하는 것뿐이야. 결국 또 경찰이 왔습니다. 이번엔 그 사람을 경찰서로 데려갔어요. 경찰관이 저한테 말했습니다. 사장님, 이 정도면 구속도 가능합니다. 접근금지 신청 빨리 진행하세요. 씨씨티비 영상, 사진, 문자 기록, 이웃들의 진술서. 모든 증거를 모아서 법원에 제출했습니다. 며칠 뒤 법원에서 연락이 왔어요. 임시 접근금지 명령이 내려졌다고 했습니다. 그 사람은 앞으로 제 집과 가게 반경 백 미터 이내에 접근하면 안 된다는 내용이었죠. 처음으로 마음이 조금 놓였습니다. 이제 정말 끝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그날 밤 그 사람은 또다시 나타났습니다. 명령이 내려진 당일 밤에 말이죠. 술에 완전히 취한 채로 제 집 앞에 와서 소리를 질렀어요. 순애야, 이게 말이 돼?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너 때문에 내 인생이 다 망했어. 복도에 울려 퍼지는 목소리에 이웃들이 창문을 열었습니다. 누군가 일일이에 신고를 했고 경찰이 긴급 출동했어요. 경찰이 그 사람을 연행할 때도 그는 계속 소리쳤습니다. 순애야, 나 좀 만나줘. 제발. 경찰차 안에서도 계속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다고 합니다. 경찰관이 저한테 말했어요. 사장님, 이 정도면 구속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 이상 참으실 필요 없어요. 며칠 뒤 법원에서 구속 심사가 열렸습니다.
저도 참석했어요. 법정에서 그 사람의 과거 기록이 낱낱이 드러났습니다. 저랑 결혼했을 때도 폭력으로 벌금을 받은 적이 있었고 내연녀한테도 폭행과 협박으로 고소당한 적이 있었어요. 사업 실패 후 투자자들과도 금전 문제로 여러 차례 분쟁이 있었다고 합니다. 검사가 제출한 서류 중에는 내연녀가 쓴 진술서도 있었습니다. 거기엔 이런 내용이 적혀 있었어요. 박도현은 전 부인에게 집착합니다. 저랑 같이 살 때도 수시로 전 부인 이야기를 꺼냈고 전 부인만 받아주면 다시 돌아갈 거라고 했습니다. 저도 무서워서 도망쳤습니다. 그 말을 들으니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저한테만 집착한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을 계속 괴롭히며 살아온 거였어요. 단지 외롭고 불쌍한 사람이 아니라 위험한 사람이었던 거죠. 판사가 그 사람한테 물었습니다. 피의자 할 말 있습니까? 저는 그냥 제 부인을 사랑했을 뿐입니다. 잘못한 게 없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아직도 저를 부인이라고 부르고 자기가 잘못한 게 없다고 하다니. 판사가 단호하게 말했어요. 피해자는 이미 팔 년 전에 이혼한 전 배우자입니다. 피의자의 행위는 명백한 스토킹이며 피해자에게 심각한 정신적 고통을 안겼습니다. 구속을 결정합니다. 그 순간 제 어깨에 힘이 쭉 빠졌습니다. 긴장이 풀리면서 눈물이 났어요. 드디어 끝났구나, 이제 정말 끝났구나 하는 안도감이었죠. 법정을 나오는데 상담센터 상담사분이 저를 기다리고 계셨어요. 사장님, 수고 많으셨어요. 이제 편히 사실 수 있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오랜만에 마음이 가벼웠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무겁게 살았는지 그제야 느껴졌어요. 그날 밤 집에 혼자 앉아 있는데 초인종 소리가 안 들리니까 너무 조용했습니다. 이상하게 익숙해진 그 공포가 사라지니까 오히려 어색하더라고요. 하지만 곧 익숙해질 거라는 걸 알았습니다. 평온한 일상에 다시 익숙해지면 되는 거니까요. 다음 날 가게 문을 열었습니다. 오랜만에 마음 편하게 문을 연 거였어요. 단골 손님들이 하나둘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사장님, 요즘 괜찮으세요? 그 남자 안 보이던데. 네, 이제 괜찮아요. 법적으로 다 해결됐어요. 다행이다. 진작 그렇게 하시지. 사람들은 축하해주고 격려해줬습니다. 그동안 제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다들 알고 계셨던 거예요. 저는 그저 감사하다는 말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며칠 뒤 옆집 아주머니가 반찬을 들고 찾아오셨어요. 사장님, 이거 드세요. 그동안 고생 많으셨어요. 아주머니, 정말 감사해요. 아주머니가 도와주지 않으셨으면 어쩔 뻔했어요. 무슨 소리예요? 당연히 도와드려야죠. 혼자 싸우는 거 아니었어요. 아주머니의 말에 또 눈물이 났습니다.
혼자가 아니었다는 것, 주변 사람들이 저를 지켜봐주고 있었다는 것이 너무 감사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가게도 점점 예전처럼 돌아왔습니다. 단골 손님들이 다시 찾아오고 새로운 손님들도 생겼어요. 매출도 회복됐고 무엇보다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어느 날 저녁 가게 문을 닫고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해가 지고 있었어요. 노을이 참 예뻤죠. 그동안은 하늘 한번 제대로 올려다볼 여유도 없었는데 이제야 이런 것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깊게 숨을 들이마셨어요. 공기가 참 맑았습니다. 오랜만에 진짜로 숨을 쉬는 기분이었죠. 그동안 얼마나 숨을 참으며 살았는지 이제야 느껴졌어요. 집으로 걸어가는 길 제 발걸음이 가벼웠습니다. 더 이상 뒤를 돌아보지 않아도 됐고 누가 따라오는 건 아닐까 걱정하지 않아도 됐어요. 집에 도착해서 현관문을 열 때도 혹시 누가 기다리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그날 밤 오랜만에 편히 잠들었습니다. 중간에 깨지도 않고 악몽도 꾸지 않았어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한결 가벼웠죠. 가게를 열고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시장에서 재료를 사오고 반찬을 만들고 손님을 맞이했어요. 평범한 일상이었지만 이제는 이 평범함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됐습니다. 한 단골 손님이 물으셨어요. 사장님, 요즘 표정이 많이 밝아지셨네요. 그래요? 그런가 봐요. 웃으면서 대답했습니다. 진짜 웃음이었어요. 억지로 짓는 웃음이 아니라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웃음이었죠. 저녁에 가게 문을 닫을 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 모든 걸 이겨냈구나. 혼자 힘으로 싸워서 이겨냈구나. 물론 혼자는 아니었죠. 이웃들, 상담사분, 경찰, 법원. 많은 사람들이 저를 도와줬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제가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전 같았으면 그냥 참고 넘어갔을 겁니다. 귀찮게 하지 말고 조용히 지내자고 생각했을 거예요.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제 평온을 지키기 위해서 싸웠고 결국 지켜냈어요. 며칠 뒤 법원에서 최종 판결문이 도착했습니다. 그 사람은 스토킹 처벌법 위반 및 다중폭력 혐의로 징역 이 년을 선고받았어요. 집행유예 없이 실형이었습니다. 판사는 판결문에 이렇게 적었다고 합니다. 피고인은 피해자에게 지속적이고 심각한 정신적 고통을 안겼으며 법원의 접근금지 명령에도 불구하고 재차 범행을 저질렀다. 이는 명백한 범죄 행위이며 피해자 보호를 위해 강력한 처벌이 필요하다. 그 글을 읽으면서 눈물이 났습니다. 제가 겪은 고통을 누군가 인정해준다는 게 이게 제 잘못이 아니었다는 걸 공식적으로 확인받는다는 게 이렇게 큰 위안이 될 줄 몰랐어요. 상담센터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제 사례가 다른 피해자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으니 혹시 경험담을 나눠줄 수 있냐고 물으시더라고요. 저는 흔쾌히 동의했습니다.
얼마 뒤 비슷한 피해를 겪고 있는 분들을 위한 모임에서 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어떻게 견뎠는지, 어떻게 도움을 요청했는지, 어떻게 법적 조치를 취했는지 말이죠. 이야기를 듣던 한 분이 물으셨어요. 두렵지 않으셨어요? 신고하고 법적 조치 취하는 게 두려웠죠. 엄청 무서웠어요. 혹시 더 화를 낼까봐, 혹시 더 큰일이 생길까봐. 하지만 그냥 참는 게 더 무서웠어요. 이대로 계속 살 순 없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제 대답에 그분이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눈에 눈물이 고여 있었어요. 아마 비슷한 상황에 계신 것 같았죠. 모임이 끝나고 그분이 저한테 다가오셨습니다. 사장님, 용기 주셔서 감사해요. 저도 한번 해볼게요. 할 수 있어요. 혼자가 아니에요. 도움을 요청하면 사람들이 도와줘요. 그분의 손을 꼭 잡아드렸습니다. 제가 받았던 위로를 이번엔 제가 다른 사람에게 전할 수 있다는 게 뿌듯했어요. 계절이 바뀌고 시간이 흘렀습니다. 가게는 예전보다 더 번창했고 저는 더 단단해졌어요. 가끔 그때 일을 떠올리면 아직도 가슴이 두근거리지만 이제는 두려움이 아니라 제가 이겨냈다는 자부심이 더 큽니다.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또 다른 이야기들이 찾아옵니다.